창문 밖 풍경이 재물운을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같은 아파트라도 어떤 집은 돈이 모이고 어떤 집은 아무리 노력해도 재물이 흩어지는 이유는 바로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기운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절대 아무 집에나 살지 않습니다. 집을 고를 때 오랜 경력의 풍수 전문가를 찾아가 그 집의 터와 기운, 그리고 창문 밖 풍경까지도 신중하게 검토하고 집을 선택합니다. 창문은 단순히 바깥을 내다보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곳을 통해 재물이 들어오고 가족의 운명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볼 때 창문이 좋은 방향과 환경을 품고 있다면 금전운과 사업운이 상승하고, 반대로 흉한 풍경을 품고 있다면 재물이 새어나가고 건강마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창문 밖에 이것이 보이면 절대 이사가면 안 되는 명당의 조건에 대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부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집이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바로 창문 밖으로 강이 보이는 집입니다. 대부분의 강남 고급 아파트들은 한강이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연예인이나 기업가들이 한강뷰를 선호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전망이 아름다워서가 아니라 풍수적으로 강물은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흐르는 강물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강물이 끊이지 않고 흘러가듯이 돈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모이게 됩니다. 특히 강이 잔잔하게 흐르는 곳일수록 더욱 좋습니다. 빠르게 흐르는 물살이 보이는 곳은 돈이 들어오자마자 빠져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강물이 너무 거칠고 물살이 세다면 재물운이 불안정해질 수도 있습니다. 돈이 들어와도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강물이 잔잔하게 흐르는 모습이 보이면 이는 안정적인 재물운을 의미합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돈이 차곡차곡 모이면서 쉽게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부자들이 강을 바라보며 명상하거나 한강 근처에서 집을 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강물이 맑고 깨끗해야 합니다. 오염된 물이 보이면 이는 불안정한 재물운을 의미하며 깨끗한 강이 보이면 깨끗한 돈이 흘러들어온다는 뜻입니다. 탁한 물은 탁한 기운을 불러오고 결국 집안의 재물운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맑고 반짝이는 강물이 보인다면 그 기운이 집안까지 흘러들어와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강이 보이는 집은 단순히 재물운뿐만 아니라 건강운까지 상승시킵니다. 맑은 물이 보이면 자연스럽게 집안의 공기도 깨끗해지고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많고 바쁜 일상을 보내는 사람들에게는 물이 주는 심리적인 안정감이 크기 때문에 많은 부자들이 강을 보며 휴식을 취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강이 보이는 집에서 살고 계시다면 절대 이사가지 마십시오. 이런 집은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명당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강이 창문 정면에서 너무 가까우면 오히려 기운이 너무 강해져서 사람의 기운을 소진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창문에 나무 소재의 가구를 배치하거나 물을 담은 유리그릇을 놓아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강이 보이는 집에 거주하면서 더욱 강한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집안에 작은 분수를 두거나 거실 한쪽에 수반을 놓아 물의 흐름을 집안으로 유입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강의 기운이 집안에 머물면서 더욱 안정적인 재물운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창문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이 보이는 창문이 더러우면 그 기운이 약해지고 재물운이 흐릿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창문을 맑고 깨끗하게 관리하면 물의 기운이 더욱 강해져 재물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강이 보이는 집은 단순한 전망 좋은 집이 아닙니다. 이는 재물이 끊임없이 흐르는 명당이며 돈을 모으고 불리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집에서 살고 있다면 그 가치를 알고 더욱 풍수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으로 집안의 금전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강이 보이는 집이 끊임없는 재물의 흐름을 상징한다면 둥글고 부드러운 산이 보이는 집은 그 재물을 안정적으로 쌓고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돈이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지켜내지 못하면 의미가 없듯이 재물이 모이고 오래 머무르는 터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풍수에서 가장 좋은 형상 중 하나로 꼽히는 귀봉입니다. 둥글게 솟아오른 산은 부드러운 기운을 지니고 있어 금전운뿐만 아니라 사람의 인복까지 상승시키는 강력한 요소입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산을 귀봉이라고 부르며 귀인이 머무는 자리라고도 합니다. 귀봉이 보이는 집에서는 사람과 돈이 함께 들어오고 그 기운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재물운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화목, 사회적 명예, 인맥의 발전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터전에서 자란 사람들은 성격이 온화하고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하게 됩니다. 타인과의 협력이 중요한 사업이나 정치, 사회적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특히 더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 부와 명예를 함께 누릴 가능성이 커지는 것입니다. 실제로 전통적으로 유명한 부자 가문들의 본가를 보면 대부분 이런 귀봉이 보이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둥근 산이 보이는 집에서는 좋은 기운이 오래 머무르기 때문에 집안 대대로 부와 명예가 유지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 세대에서 벌어들인 재산이 다음 세대까지 이어지고 그 흐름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마치 가득 찬 보름달처럼 둥근 산은 풍요와 넉넉함을 상징하기 때문에 가족의 재정 상태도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풍수적으로 볼 때 둥근 산이 보이는 집에서는 창문이 산을 바라보도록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문을 통해 산의 기운이 집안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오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창문이 산과 직접 마주보고 있다면 커튼을 살짝 열어두어 기운이 잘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산이 너무 가깝거나 지나치게 높은 경우라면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거리가 유지되느니 중요합니다. 아침이나 해질 무렵 창문을 열어 산에서 불어오는 자연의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집안의 공기가 정화되고 좋은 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베란다에 작은 화분을 두거나 나무 소재의 가구를 배치하는 것도 산의 기운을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둥글고 부드러운 산이 보이는 집이 재물과 귀인을 부르는 터라면 뾰족하게 솟은 이 보이는 집은 학문과 명예를 가져다주는 터입니다. 부와 명예는 함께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물을 벌어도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면 오래 유지하기 어렵고 반대로 명예만 있고 재물이 부족하면 그 명예를 지켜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학문과 명예를 상징하는 특별한 산을 문필봉이라고 부르며 이 문필봉이 보이는 집이야말로 대대로 학자가 나오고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오를 가능성이 큰 명당으로 평가됩니다. 문필봉은 마치 붓끝이 하늘을 향해 솟아있는 형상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예로부터 학문이 깊고 지혜로운 사람이 많이 나오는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조선시대의 유명한 서원이나 선비들의 고택을 보면 대부분 이 문필봉이 보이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퇴계의 황 선생의 도산서원이나 율곡이 선생의 자운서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학문을 중시했던 조상들은 집을 고를 때 창문을 통해 문필봉이 잘 보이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런 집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학문에 뛰어난 재능을 보이며 학업 성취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공부를 좋아하고 집중력이 강하며 논리적 사고력이 발달합니다. 자연스럽게 교육과 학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학자가 되거나 연구직, 공직, 법조계, 언론계 등 명예로운 직업을 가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문필봉이 보이는 집에서 자란 아이들은 책과 친해지기 쉽고 독서와 글쓰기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필봉이 주는 기운은 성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계약서나 문서를 다루는 능력이 향상되고 중요한 비즈니스에서 신뢰를 얻기 쉬워집니다. 직장인이라면 승진운이 강해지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명확한 판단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집에서는 자연스럽게 명예로운 길을 가게 되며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문필봉이 보이는 집에서는 책상을 창문 가까이에 배치하면 학문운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창문을 자주 열어 신선한 공기를 들이면 사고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거실이나 서재에 책장을 배치하거나 학문과 관련된 소품을 두는 것도 문필봉의 기운을 강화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문필봉이 너무 날카롭거나 지나치게 가까이 있다면 오히려 예민한 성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창문 앞에 화분을 두어 기운을 부드럽게 만들거나 창문에 반투명한 블라인드를 설치해 지나치게 강한 기운을 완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문과 명예를 상징하는 문필봉이 보이는 집이 지적인 성공과 신뢰를 불러온다면 창문 밖으로 공원이 보이는 집은 풍수적으로 생명의 기운을 담아 건강과 재물운을 함께 끌어들이는 터입니다. 재물은 건강한 기운이 깃든 곳에서 더욱 강하게 불어나며 건강과 재물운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건강이 따라주지 않으면 그 재물을 온전히 누릴 수 없고 반대로 건강한 사람은 자연스럽게 재물도 함께 끌어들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문 밖으로 공원이 보이는 집은 삶의 전반적인 운을 상승시키는 매우 좋은 환경으로 평가됩니다. 공원은 자연의 생명력이 가득한 공간입니다. 푸른 나무와 풀, 꽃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으며 사람들의 활기찬 움직임과 따뜻한 햇살이 어우러져 기운이 순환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풍수에서는 이러한 생명의 기운을 생기라고 하며 이 생기가 가득한 환경은 재물운뿐만 아니라 장수운과 건강운까지 상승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창문을 통해 공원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오는 집에서는 가족 구성원들의 기운이 안정되고 집안의 분위기도 한층 밝아집니다. 공원이 보이는 집에서는 재물운과 건강운이 함께 좋아질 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도 원만하게 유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인맥이 형성되고 직장인들에게는 승진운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활해지고 사회적인 기회가 많아지는 집터이기도 합니다. 또한 공원은 휴식과 여유를 제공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집에 머물면서도 자연의 기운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공원이 보이는 집에서는 창문을 깨끗하게 유지하여 자연의 기운이 최대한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창문이 더러워지거나 막혀 있으면 생기의 흐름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창문을 자주 열어 신선한 공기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베란다나 창가에 작은 화분을 두어 더욱 강한 생명력을 불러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반대로 공원이 보이더라도 죽어있는 공간, 즉 오래된 시설물이나 방치된 공간이 창문을 통해 보인다면 생기가 정체되어 기운이 제대로 순환되지 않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창문을 부분적으로 가려주거나 창문 앞에 생명력이 강한 화분을 배치해 생기를 보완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원이 보이는 집이 생명의 기운을 끌어들여 건강과 재물운을 함께 상승시킨다면 창문 밖으로 곡선도로가 보이는 집은 돈이 자연스럽게 모이고 불어나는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물의 흐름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는데 도로 역시 하나의 인공적인 물줄기로 간주됩니다. 따라서 창문 밖으로 보이는 도로의 형태는 집에 들어오는 재물운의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곡선형 도로가 보이는 집은 마치 강이 유유히 흐르는 모습과 비슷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돈이 빠르게 들어와도 곧바로 빠져나가지 않고 점진적으로 쌓이고 불어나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러한 터에 사는 사람들은 안정적인 재물운을 가지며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에도 장기적인 성장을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기적인 투자를 하는 사람들에게도 유리한 환경이며 한번 자리 잡으면 꾸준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터전이 됩니다. 특히 도로가 집을 감싸듯이 부드럽게 휘어진 형태라면 더욱 이상적인 재물운을 불러옵니다. 이는 재물이 한 곳에 머물면서 점점 불어나는 구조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창문 밖으로 직선도로가 곧게 뻗어 있다면 풍수에서는 이를 칼길이라고 부르며 재물운을 깎아먹는 요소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집에서는 돈이 들어와도 쉽게 빠져나갈 가능성이 큽니다. 곡선도로가 보이는 집에서는 창문을 자주 열어 신선한 공기를 받아들이고 밝은 조명을 활용하여 집안의 기운을 더욱 상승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베란다의 풍경을 조화롭게 만들 수 있는 작은 분수나 물을 담은 유리 그릇을 두면 물의 흐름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도로의 흐름을 더욱 원활하게 받아들여 재물운이 끊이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곡선 도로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만약 도로가 급격하게 굽어 있거나 차량의 속도가 지나치게 빠른 경우라면 기운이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창문 가까이에 무거운 가구나 식물을 배치하여 기운을 안정적으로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실내에서 관엽식물을 키우는 것은 도로에서 오는 기운을 부드럽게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곡선도로가 보이는 집은 사업가들에게 특히 좋은 영향을 미치는 터입니다. 고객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유지되며 자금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순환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직장인들에게도 꾸준한 직업운과 승진운을 기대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이처럼 창문 밖으로 보이는 도로의 형태는 재물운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곡선형 도로가 보이는 집은 돈이 머물고 불어나는 형상을 가지므로 이사할 집을 선택할 때 중요한 고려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칼길이 보이는 집에서는 그 기운을 막아주는 방법을 활용하여 재물운을 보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창문 밖으로 보이면 금전운이 폭발하는 다섯 가지 풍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창문 밖 풍경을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재물운과 가정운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좋은 환경이라면 그 기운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도록 활용하고 좋지 않은 환경이라면 작은 실천을 통해 나쁜 영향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창문 밖으로 보이면 꼭 이사를 가야만 하는 풍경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언제나 행운과 풍요가 가득하길 기원합니다.